반갑습니다. 저는 오성이고요. 오늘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자, 샌드박스 오늘 살펴볼 건데요. 지난 주말에 간략하게 지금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횡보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좀 크다. 그리고 그런 다음에 육백 원 이상의 돌파 흐름이 좀 나와준다라면 큰 폭의 상승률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렸어요. 자, 오늘은 상황이 어떠한지, 오늘 흐름이 어떤 변화를 또한 갖고 올런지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핵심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중요하니까 끝까지 오늘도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봉 차트로 보시자면은 현재 흐름상 사백 원대를 다행히도 잘 지켜주고 있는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까지 약 삼백육십 원 아래까지도 한번 이탈의 흐름을 좀 보여줬었으나 다시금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 즉 세력은 삼백육십 원 아래까지는 이탈할 의지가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다행스럽게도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점진적인 상승을 꾀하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수도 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박스를 만든 이후에 상승과 하락을 다소나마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흐름세를 좀 이어갈 것이다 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렇듯이 지금 하단에서 계속해서 지금 콘크리트, 즉 저점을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 강한 상승세를 좀 만들어낸다라면 분명한 건 약 이 자리 오백사십 원 이 자리를 돌파하는 순간 육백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었어요. 지금 현재 자리 매우 유의미한 구간, 즉 우리가 분할 매수로서도 생각할 수 있는 구간이다. 이제 마지막 저점을 만드는 전체 시장에서 알트 시장이 많이 지금 숨을 고르고 있는 상황이고 다시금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앞으로 여실히 보여줄 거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매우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 또한 제가 덧붙여 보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신규로서 들어오실 분들이나 재진입의 목적을 두신 분들은 제 방송 익히 기울여 주시고 분명히 타점을 잘 잡아감으로써 기대 이상의 수익을 분명히 올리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이와 반대로 현재 시장의 지금 변동폭 또한 매우 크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변동폭이 좀 좁아지는 그 시점에서야 분명히 이 저점을 좀 다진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곧 상승으로서 나아가는 그런 흐름을 연출할 것이다. 그렇게 좀 덧붙이고 싶은데, 현재는 시장의 흐름이 그렇게 담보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 변동폭이 좁아지기 전까지는 매우 큰 등락폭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 홀더분들이 타점을 잡아가는 게 분명 저는 매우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편하게 맥점 분석이 끝난 타점을 제가 짚어드리는 저희 무료 가족방에 입장하시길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제 저 바나를 제가 잡아드렸는데 매수가 팔천사백 원, 자, 목표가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 자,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건 저점 확인 후 이제 반등이 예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 이상 움직임을 예상해보자 했을 때 오늘까지의 지금 상승률이 즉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계속해서 보여줬고, 이미 제 가족방에 계시는 분들은 수익 중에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맥점 분석이 끝난 타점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장에서 어려움 겪지 마시고 편하게 맥점 분석을 통한 타점 꼭 받아가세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현재 구간에서 시달려 가지고 우리가 좋을 건 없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인내의 고통만큼 기회비용을 계속해서 날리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 들었을 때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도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금 만회해 가면서 지금 현재 저점을 만드는 레이븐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물량 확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우리가 다른 코인에서 좀 수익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물량을 레이븐에 실어 놓는다라면 분명한 건 처음 생각했던 그 기대치 이상의 목표 수익을 분명히 얻어갈 거다, 저는 생각이 들어요. 분명한 건 제가 앞전에 얘기한 것처럼 인내와 시간이 좀 필요하다 했고, 그 시간이라는 게 다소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그것만 바라보면서 기회비용을 날리지 말자라는 뜻에서 제가 당부를 드리는 것이고요. 바로 앞전에 제가 십팔 일 날 아르고 같은 경우에도 분명히 제가 타점을 좀 잡아드렸습니다. 당일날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결국은 하락을 이어가는 이런 추세를 계속해서 낳고 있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단기적인 관점에서 좀 들어가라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누구나 참여 가능한 제가 운영하는 무료 가족방에 계신 분들께서 매수나 매도가 정확한 타점 분석하에 진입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수익을 얻으실 수 있겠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남들처럼 무조건 싸다고 생각하면서 지금이 기회로 보고 아무 코인이나 자신의 느낌과 감만 가지고 무작정 들어가시는 건 저는 분명히 위험하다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계획하고 접근하시는 데 있어 갖고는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또한 듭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보수적 관점에서 종목을 먼저 완벽히 분석한 후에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어요, 직접. 자, 그래서 저희 무료 가족방에 같이 참여하셔서 꼭 이제부터 안전하게 수익을 좀 얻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십오 년 이제 지금 막 저점을 지나서 다시 상승 추세, 즉 다시 말해서 큰 시세를 앞둔 추천 코인들 또한 시장의 전망에 따른 예기치 않은 이변에 대응한 시나리오 또한 제가 준비를 해 놓았어요. 이것도 함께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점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물론 가입비나 이런 거는 일체 없습니다. 또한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다 무료입니다. 저는 오직 채널 활성화, 즉 구독자 늘리는 것에 지금 목표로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전혀 받을 필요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확실하지 않은 변동성 많은 시장 속에서 이제는 좀 편안하게 실시간 타점과 함께 명쾌한 분석을 또한 매일같이 받아가세요.
그래서 저는 저의 무료 가족방에 주저하시지 마시고 입장해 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가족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그러시면 제가 바로 입장을 도와드릴 것이고요. 자신이 현재 가지고 계시는 코인에 대한 평단가 정도는 좀 알려주셨으면 싶습니다. 그럼 보다 자세한 추가 매수 및 재진입에 맞춰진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제가 알려드릴 것이에요. 단기 수익의 목적을 둔 코인들 또한 제가 지금 현재 추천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번 기회에 꼭 참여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고요. 현재 무료 가족방에 단기 스윙주 및 장기 투자 선호하시는 분들 다양하게 입장이 계시니까 같이 또한 소통하시면서 투자에 대한 안목까지 함께 키워나가시길 저는 바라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은 성공적인 투자로서 마무리하시길 또한 저 오성은 더불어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끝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심리적인 부분에서만, 즉 기대적 관점에서 지금 코인 시장을 바라봤다라면 이제 앞으로의 코인 정책 방향이 맞춰진 흐름의 포인트를 이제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즉 이에 명확한 흐름에 맞춰진 현재 저평가 위주의 알트코인들도 다시금 저점을 만들고 다시 상승해 나가면서 점차 가능성을 지금 현재 높여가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이는 좋은 신호로서 점차 암호화폐에 대한 가치 상승률과 더불어서 이제 곧 제도권 금융으로의 흡수가 즉 암호화폐 시장의 큰 호재로 좀 작용될까 좀 보이고 있어요. 이에 어쩌면 이제부터 발빠른 시장 정보와 트렌드에 맞춰진 투자를 좀 계획하고 이제는 실행하실 때다 저는 말씀드리겠고요. 저 또한 그런 흐름에 맞춰진 방송 제작에 늘 노력하겠습니다.